오늘은 십계명에 관한 연속설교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제오 계명 부모 공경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부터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계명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 하나님께 관한 그런 내용이었다면 오늘 오 계명부터는 사람에게 대한 내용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십이 절을 보면 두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것과요. 두 번째 문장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두 문장 사이에 그리하면이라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는 마안이라는 단어인데요. 뒤에 나오는 일을 이루려기, 이루기 위해서 앞에 일을 했다라는 뜻이에요. 다른 성경에서는 어떻게 쓰였냐면요, 하나님께서 택하셨다. 그리고 마안이라는 이 전치사가 나오고요. 그들이 하나님의 의와 도를 행한다. 이렇게 문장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뒤에 있는 것, 하나님의 의와 도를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뒤에 있는 문장이 목적이에요. 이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백성으로 택하셨다. 그러니까 이런 일을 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목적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오 계명의 뜻을 풀어보면 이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게 준 땅에서 오래 살기 위해 이런 목적으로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러면 이 오 계명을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의도하시고 목적하시는 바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서 오래 살기를 바라시는 걸까요? 만이라는 이 전치사는 뒤에 있는 것이 목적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서 오래 살기를 바라시는 마음으로 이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땅에서 오래 살기 위해서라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오 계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에서 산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또 부모님의 공경과는 이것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오늘 오 계명을 우리가 살펴보는 주된 내용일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준 땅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땅은 가나안 땅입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이스라엘이 뭔가 특별히 선하거나 아니면 다른 민족들보다 특별한 어떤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 쟤네들을 구해내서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면 정말 쟤는 잘하겠다 싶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노예였어요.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작은 민족, 작다는 것은 아주 보잘것없고 아무 능력도 없다는 뜻입니다. 있으나 마나하다는 그런 뜻이에요. 이스라엘은 갯벌이 있는데 그 갯벌에 있는 흙덩이 같은 그런 존재였어요. 갯벌에 있는 흙덩이가 뭡니까? 그냥 진흙이에요. 그 뭐 특별합니까? 진흙이 다 흙탕물로 돼 있는데 그 중에 흙 한 덩어리는 그냥 진흙이고 흙덩이일 뿐입니다. 이집트 안에서 그렇게 살았는데 이집트 사람들처럼 같이 그냥 살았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뭔가 그 안에서 특별하고 선한 그런 일을 한 사람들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땅을 얻을 만큼, 가나안 땅을 받을 만큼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거나 자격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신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있는 적들을 물리치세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전에는 없었던 민족이에요. 그런데 그 안에서 흙덩이를 하나 집어내서 이것을 가지고 없었던, 그전에는 없었던 물건을 하나 만들어낸 거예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은 그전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끄집어내셔서 민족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이전에는 없었던 나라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진흙을 가지고서 생명을 주시고 살아있는 사람을 만드는 것처럼 아주 획기적이고 놀라운 일이에요. 이전에는 세상에 없었던 것이 나타난 것이거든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와 함께 죽어 있어도 그냥 별반 없는, 차이 없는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을 굳이 건져내셔서 생명을 주시고 이전에는 없었던 민족과 나라를 만들어 주셨나요? 왜 그러셨습니까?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이 사백 년 뒤에 이집트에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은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그 사람들에게 하신 건가요? 아니요. 사백 년 전 옛날에 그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알지도 못했던 수백 년 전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켜야겠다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왜 그러셨다고 나옵니까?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사랑했다라는 말은요, 부모 간의 사랑이나 그리고 남녀 간의 애정이나 친구 간의 우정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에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사랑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뭐 하나님의 그 뭐 아가페 같은 거창한 사랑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자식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가나안의 나라를 세우시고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나라를 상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우리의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상속해 주잖아요. 그게 사랑이죠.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사람이 눈에 보이는 그런 방식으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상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스라엘은 이 세상에 없었습니다. 이집트에 섞여 살아 있었어요. 이 세상에서 아주 조그마한, 있으나 없으나, 그걸 히브리 사람이라고 부르든 말든 상관없을 정도로 온 세계 가운데 별 볼 일 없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뭐 해드린 게 있었을까요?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건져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세상에 탄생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실제로 발을 딛고 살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가나안 대적을 물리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를 이스라엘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를 물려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 안에서 먹고 마시고 하나님께 받아서 삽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 때문입니다. 이 가나안 땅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이다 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공경한다는 거예요. 공경은 무겁게 여긴다는 뜻이에요. 무게가 나간다. 덩치가 크고 부유하다. 영광스럽다. 이게 나쁜 뜻으로 되면 짐이 된다, 괴롭다, 힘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어, 문진이라고 있어요. 문진이 뭔지 아시죠? 이게 서류가 있으면 서류를 이게 날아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뒤집어 놓는 그런 무거운 돌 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무거운 것이 종이를 누르고 있으면 바람이 불어도 이 종이가 날아가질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공경한다는 그런, 그런 마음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무거운 생각들이 지그시 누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냐면요, 첫 번째로 자기가 본래 어떤 사람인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우린 본래 어떤 사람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티끌이에요. 흙으로 만들어졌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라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 길바닥에 있는 모든 그런 흙, 흙, 다 흙인데 그 흙 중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한 줌을 만들어서 그것으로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그것으로 살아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게 우리잖아요. 이것을 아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면 자기가 받은 이 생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것이 어디로부터 온 것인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하나님 나라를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 때문에 받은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열매와 내가 먹고 입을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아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이 신실한 사랑이 마음속에 무겁게 자리 잡고 있으면 어리석은 생각을 몰려오고, 야, 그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거야. 이런 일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뻐하실 것인가? 라고 하는 그 무거운 짐이 항상 그 마음 가운데 지그시 눌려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육신의 욕망이 살랑살랑살랑 이렇게 불어도 이게 함부로 눌려있기 때문에 어딜 가지 못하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이나 행동을 하나님 때문에, 이 신실하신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 때문에 마음대로 행동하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공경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만드시고 물려주신 것, 그것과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습니다. 누굽니까? 부모들이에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원래 이 세상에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생명을 얻기 전에는 이 사람의 육체에 섞여 있었던 작은 세포 하나에 불과합니다. 부모에게 생명을 얻어서 세상에 비로소 있는 존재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가족 안으로 들어오게 되죠. 자녀는 부모의 권위 아래서 먹고 입고 마시고 그리고 교육을 받는 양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가진 것을 상속받죠. 자녀들이 누리고 있는 것이 다 누구 거예요? 부모로부터 나온 것이잖아요. 근데 이 자녀가 뭐 특별히 선하거나 가치 있는 행동을 해서 생명을 얻었습니까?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어떤 세포 하나가, 아, 이 세포는 정말 나에게서 소중한 세포야. 그러니까 이걸로 꼭 자식을 만들어야지 라고 해서 그 자식이 만들어진 겁니까? 아니죠. 자녀는 태어나기 전에 부모에게 해준 게 하나도 없어요. 생명을 얻기 위해서 무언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자녀가 잘하는 만큼 받을 수 있고 집에서 못해, 못하면 뺏겨, 이런 관계라면 그것은 부모 자녀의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셨듯이 부모는 자녀에게 부모가 가진 것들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부모들은 우리 눈에 보이는 하나님 아버지의 샘플인 것이에요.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방금 읽은 요한일서의 말씀의 논리에 따르면 어떤 사람이 저는 하나님을 공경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그것은 거짓말이다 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생명을 받았다고 하면서 우리 몸에 직접 생명, 여기 꼬집으면 아픈 이 몸의 생명을 받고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먹고 입고 마시고 하는 그 모든 은혜를 다 물려받은 그런 부모의 것을 받아놓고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은 마땅히 부모도 공경하는 모습을 나타내야 된다는 겁니다. 부모를 공경할 때 비로소 아, 저 사람 안에 진짜 하나님을 공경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진짜 공경하는 마음이 있는지 그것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사람은 신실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공경합니다. 앞에 설명했던 말씀이에요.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에 들어간 사람은 아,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는데 어, 이집트에서 이렇게 나와서 내가 그거 받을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주셨구나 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이 마음 가운데 무겁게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예요. 자, 부모에게 생명을 상속받은 사람은 신실하게 사랑하는 부모를, 부모를 공경합니다. 이 세 가지 주제가 연결이 되는 것이죠. 결국 오 계명을 풀어본다면 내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면 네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사람이 되었다. 소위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라고 한다면 눈에 보이는 세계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모습을 보여라 라는 뜻이 오늘 제오 계명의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죄인이 구원을 받아서 생명을 얻어 하나님 나라를 은혜로 받았다라는 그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 은혜를 얻은 사람은 은혜를 준 사람을 가볍게 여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고 우리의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이죠. 은혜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모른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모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이 은혜를 받은 것이 무엇이다, 구원을 받은 것이 무엇이다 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오 계명은 너희가 부모를 공경하는 그 모습을 가지고서 너희들이 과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사람들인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에서 내가 과연 살만한 사람인지, 너희, 저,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그것을 검증해보라 라고 하는 뜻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